려명 신도시도 그렇고 요번에 새로 만들어진 뭐 화성거리도 그렇고 겉보기에는 정말 좋아요.
삐까번쩍하더라고요.
그거 소개하는 북한 매체 영상을 보면은 겉만 보여줘요. 내부는 몇 초밖에 안 보여줘요. 제가 또 잽싸게 한 걸 포착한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영순 여러분. 랭킹스쿨입니다. 오늘은 북한이 한국을 보고 따라 만들었다가 대참사가 난 동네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썬키님 안녕하세요.
아, 뭐 우리 여성 동지 잘 지냈어?
내래 잘 지냈어.
북한의 신도시를 이제 그 쭉 한번 제가 개요를 설명을 드릴게요. 과학자 거리도 있고 뭐 이 려명 거리도 있고 요즘에 화성지구도 생기고 딱 보면 야, 이게 평양 맞아? 할 정도로 진짜 멋진 건물들이에요. 그것도 대동강변에 쭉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왜 만들었는지 개요를 설명드릴게요. 6.25 동란 이후에 한국전쟁 직후에 평양을 포함해가지고 북한은 구석기 시대로 돌아갔어요. 미군이 융단 폭격을 했는데 당시에 북한은 공군이 있긴 있었지만 거의 공군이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미군을 포함한 연합군이 이제 전폭기를 동원해가지고 융단 폭격을 해버렸는데 전쟁 끝난 다음에 김일성이 평양 가보니까 한숨을 쉬었대요. 그리고 이 말을 합니다. 평양에 남아있는 건물이 두 건물밖에 없더라. 다 박살났어. 그래서 김일성은 뭐 하냐면 일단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사람 사는 공동주택, 우리가 지금 아파트를 건설하라고 거의 투쟁 형식으로 아파트를 찍어내요. 평양에다가. 그 모듈 아파트라고 해서 조립식 아파트라고 있거든요. 네. 아침에 출근할 때 1층이었는데 퇴근할 때 보면 3층 돼 있는 거. 보통 우리가 이제 철근 꽂고 시멘트 올리고 뭐 이게 아니라 벽, 벽, 벽을 레고 같이 다 만들어놔요. 벽, 지붕, 바닥을 갖고 와서 조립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능해요. 아침에 출근할 때 1층이었는데 3층이네? 우리나라도 요즘 그 조립식 주택 같은 게 유행하거든요. 저기 경기도의 전원주택 그렇게 짓는 거 많아요. 금방 뚝딱 지어요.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낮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잘 지어요. 근데 요거를 당시 김일성이 무조건 빨리 지으라고 해가지고 그 조립식 주택을 지어 나갔는데 당시에 지어진 북한의 아파트들은 최대한 좁은 건물에 최대한 많이 쑤셔 넣기 위해 가지고 거실이 일단 없어요. 당시의 평면도를 보면 보통 방 2개, 조그만 부엌 하나에 화장실 하나. 현관문 열자마자 바로 내 방 문이에요. 거실이었고. 그리고 여기에 수많은 그 가족들이 다 빽빽하게 이제 모여 사는 거예요. 요게 70년대까지 이제 북한의 주택 스타일이었어요. 김정일은 나름 예술가였어요. 예술을 사랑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예술 건축을 또 합니다. 평양교회에 신도시를 만드는데 그 건물 만드는 거 이왕이면 좀 예쁘게 만들라오. 그러면서 약간 그때부터 거실도 등장하고 건물도 이제 예쁘게 만들고, 문제는 이게 층수는 안 올라가요. 옆으로 이제 퍼지는 거죠. 층수가 올라가면 문제가 뭐냐면 그게 필요해요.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있으려고 하면 전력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70년대 중후반부터는 슬슬 북한도 경제가 폭망 시대였거든요. 올라가기보다는 옆으로 퍼지자. 그리고 이제 김정일이 이제 사망하고 이제 아들내미 김정은이 집권을 했잖아요. 스위스 유학파다 보니까 보고 들은 게 있어가지고 남조선식으로 높이 높이 올려라. 이른바 건설 정치를 합니다. 뭔가 업적을 인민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일단은 놀이시설들을 많이 만들어요. 마식령 스케이트장, 문수 물놀이, 지금으로 치면 뭐 워터파크 이런 걸 만들어요. 그러다가 뭘 만드냐? 북한도 이제 특히 평양 인구가 점점점 늘어나면서 주택난이 이제 발생을 해요. 건물 만들라고 나이스하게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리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타워 팰리스 같이 이제 쭉쭉쭉쭉 올려요. 80층, 40층, 50층 올랐어요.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있겠죠. 북한이 생산하는 전력이요, 우리 남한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냐? 남한을 100으로 봤을 때 북한 전체 전력 생산량은 4.3%밖에 안 돼요. 그리고 북한의 화력발전소가 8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3개가 평양에 있어요. 밤 위성사진이 있어요. 대한민국은 밤에 불야성이에요. 위성사진으로 환해요. 북한은 시커먼데 평양만 희미하게 밝아요. 요것도 그나마 있는 평양에 있는 평양 화력발전소, 동평양 화력발전소를 돌려가지고 이 정도 희미한 거거든요. 그럼 평양은 그나마 북한에서 가장 전력 상황이 좋잖아요. 평양을 위한 화력발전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80층짜리 이 건물들 있잖아요. 그 아파트에 살다가 탈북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거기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10시간밖에 전기가 공급이 안 된대요. 그래서 북한에 그런 그 고층 건물들 있잖아요. 아파트들. 로얄층이 몇 층인 줄 알아요?
1층.
1층이야 여기가. 백 없는 애들일수록 80층 올라가는 거예요. 이건 걸어 올라가는 거예요. 더 큰 문제가 뭔지 알아요? 물 있잖아요. 수세식 설거지하는 물을 올릴 때는 전기 수력 펌프로 올려요. 이걸요. 물이 안 나와요. 펌프가 안 도니까. 그래서 좀 지저분한 얘기가 될 수가 있지만 모르겠지만 탈북하신 분의 말을 들어보면 식구들끼리 하루에 끙아를 하는 횟수를 정한대요. 시간도. 아바이 동무! 쌀 것 같습니다. 급동이 급동! 참으라고! 3시간 남았다! 급동! 그래서 한꺼번에 <laughs> 내린다고. 모타가 작동하는 그 시간에. 요게 왜 그러냐면요, 북한은 내가 돈이 있다고 아파트를 사는 게 아니에요. 입사증이라고 해가지고 나라에서 집을 배정해줘요. 그래서 입사증이라고 있어요. 이걸 어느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에서 살아라는 증서가 나와요. 왜? 국가 소유이기 때문에. 90년대 중반부터 고난의 행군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너무 국가가 나라가 이제 폭망하다 보니까 몇백만 명이 굶어 죽는 상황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른바 사회주의 경제고 나발이고 다 붕괴되고 장마당이라고 해서 이제 지하 자본주의 마당이 생긴 거야. 시장에서 팔고 사고 하다 보니까 북한에도 나름대로 돈주라고 이른바 북한식 재벌들이 생긴 거예요. 북한은 돈이 없기 때문에 이 높은 80층짜리 건물을 나라에서 100% 건설을 못 해요. 그래서 돈주들이 돈을 투자한 걸로 건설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돈주들의 입김대로 디자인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돈주들도 자기들이 어차피 여기 분양을 받을 거니까 야, 그 이왕이면 남조선식으로 거실도 좀 넘게 하고 부엌도 따로 만들고 방도 좀 이쁘게 하라, 발코니도 만들라.
그래서 최근에 이 돈주들의 영향을 받은 그 평양 시내의 아파트들은 우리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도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계약대로 투자를 했던 돈주들 있죠. 입사증을 받아요. 그거는 사고 팔면 안 되는데 요거 가지고 사고 팔면서 커미션 챙겨요. 거의 뭐 우리식 자본주의가 됐어요.
기정동은 무슨 동네인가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아셔야 되냐면은 군사분계선과 비무장지대의 차이점을 좀 아셔야 돼요.
그 비무장지대는 알아요.
DMZ라고. DMZ가 비무장지대인데 중간에 군사분계선이란 선이 있어요. 이건 우리 눈으로 안 보여요. 그냥 푯말이 꽂혀졌어요. 이게요. 요 군사분계선 기준으로 해서 북쪽으로 2km, 남쪽으로 2km를 북쪽으로도 후퇴하고 남쪽으로도 후퇴를 해요. 왜냐면 바로 그냥 국경 철책선 하나만 있으면은 바로 앞에 인민군 병사가 있으면 야! 너 조용히 해! 아, 나 새끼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 하면은 우발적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군사분계선에서 남북으로 2km씩 후퇴를 하자. 그래서 토탈 4km 정도는 비무장지대로 만들자예요. 그리고 뉴스 같은 거 보면 군인 아들들이 총 메고 철모 쓰고 철책선 이렇게 잡고 확인하고 있잖아요. 꽂혀있는 돌 제대로 있나 보고. 이거는 남방 한계선이라고 해요. 비무장지대가 2km 끝나는데 철책선이 쳐져 있어요. 북쪽에도 그쪽에 이렇게 있고, 그 4km는 이제 그 비무장지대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역설적으로 비무장지대이지만 가장 무장이 많이 돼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서부전선, 그러니까 우리 저기 파주, 문산 이쪽에는 역설적으로 전 세계에서 지뢰가 가장 많이 매설이 돼 있어요. 200만 개 이상이 매설돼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무슨 얘기하냐면 전쟁 안 일어난다고. 200만 개가 묻혀 있는데 돌격! 하면 돌격할 거예요? 못 하죠. 못 가요 이거. 이 비무장지대 안에 북측에도 마을을 하나 만들어요. 남측도 마을을 하나 만들고, 북측에서 만든 것이 기정동이라고 개성 바로 옆에 있어요.
아, 근데 거기 누가 살아요?
우리 측, 그러니까 기정동을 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대성동이라고 있거든요. 대성동에는 실제 사람들이 살아요. 우리 주민들이요. 거기는 일단 우리나라 정부가 관리를 하는 땅이 아니에요. 유엔사가 관리를 해요. 그거 아무나 못 들어가요. 민간인은 다 허락받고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미군이 관리하다 보니까 초등학교가 하나 있거든요. 대성초등학교라고. 졸업식 하잖아요. 축하를 미군 장군이 와서 해요. 순찰도 우리 국군도 하고 이제 미군도 관리를 하고.
아니, 근데 그건 어떤 분들이 가는 거예요?
원래 살던 사람들, 원래 그 지금 그 개성 인근에 살던 사람들.
그럼 기정동은?
그게 문제예요. 기정동에도 원래 사람이 살아도 돼요. 그런 걸로 서로 양쪽에 마을을 만들자 했으니까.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면 앞에서 농사를 누가 짓고 있어요. 근데 밤 되면 없어져. 그리고 트랙터를 모는 길기보다는 소달구지 이렇게 몰고 가요. 농사를. 그리고 퇴근해. 그리고 밤 되면은 TV도 보고 불 켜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이 꺼지고 퇴근해요. 그래서 우리 측이 이제 뭐라고 추측하냐면 저거는 보여주기식 마을이다. 왜냐면 우리 대성동에는 진짜 사람이 살고 있고 그냥 나름 잘 살아요, 거기요. 근데 이쪽이 저쪽 북쪽에는 사람이 안 산다고 해버리면은 약간 경쟁에서 져버린 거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산다는 거를 쇼를 하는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죠. 현재로는 아무도 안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 이거죠.
그럼 려명거리 신도시, 여긴 워낙 유명하잖아요. 엄청 화려해 보이는 그 신도시인데 여긴 어떻게 만들어진 동네일까요?
그러니까 지금 여명거리 과학자거리라고 해서 그러니까 여기 아무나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북한 당국이 들어갈 수 있는 신분들을 딱 정해준다고요. 당연히 과학자 거리는 북한의 ICBM 같은 과학 업적이 있는 과학자들에게 분양을 해주고 여기는 국가 유공자에게 주고 이런 식으로. 그런데 려명 신도시도 그렇고 요번에 새로 만들어진 뭐 화성거리도 그렇고 겉보기에는 정말 좋아요.
삐까번쩍 하더라고요.
그거 소개하는 북한 매체 영상을 보면은 겉만 보여줘요. 내부는 몇 초밖에 안 보여줘요. 제가 또 잽싸게 한 걸 포착한 게 있어요. 북한 당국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안쪽에 야, 이거 부엌이다라 보여준 거가 있거든요. 가스레인지가 있잖아요. 가스레인지가 있으면 여기 파이프랑 연결되어 있잖아요. 도시가스, 가스가. 관이 없어. 보여주기 식이었어, 이게.
도시공사 얘기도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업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김일성 시대의 조립식 주택 같은 경우에는 출근할 때 한 1층, 퇴근할 때 3층은 가능해요. 80층짜리를 이렇게 지어버리면 완공된 지가 뭐 몇십 년이 안 흘렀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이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사건이 하나 있었는 게 뭐냐면 2014년도에 평양이 23층짜리 아파트가 있었어요. 이게요. 폭삭 무너져요. 300명이 죽어요. 안에 있던. 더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알아요? 건물이 무너지면 철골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요. 그냥 흙 무덤이 된 거예요. 그 말은 철골이 없이 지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대로 흙 무덤이 됐어요, 이게. 근데 이게 평양 시내 한 가운데서 무너졌잖아요, 이게요. 당연히 소문이 돌아요, 안 돌아요, 이게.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은 이거를 그냥 입 싹 닫고 절대로 이거 비밀로 해야 된다 해야 되는데 평양 시내 한복판에서 20층짜리 아파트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입막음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북한 당국도 그 다음에 바로 처음으로 사과를 해요. 정말 미안하다고. 그 대신에 그 옆에 똑같은 아파트를 제대로 짓겠다고. 더 좋은 아파트를 옆에 지어줄 테니까 이거 받으라고. 근데 지금 얘기하지 말라고.
엘리트들 딱 뭔가 그런 동네 이름도 다 무슨 거리.
그렇죠. 미래 과학자 거리, 은하 과학자 거리, 뭐 과학자 거리들이 많긴 많은데 북한 보면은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 북한 김정은 정권이 올인하고 있는 게 뭐냐면 두 가지예요. 핵 개발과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이에요. 그러니까 이해는 해요. 왜냐면 재래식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 핵 빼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전투기라든지 탱크 이런 거, 우리가 보통 전투기가 400대, 북한이 800대가 있거든요. 전투기는 쪽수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기술, 시뮬레이션 돌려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5세대 전투기가 한 대 있다. 근데 북한 전투기는 4세대다. 우리가 F-35라고 5세대 전투기가 있어요. 여기 한 대가 있다 치고 북한은 미그 29가 지금 4세대 전투기거든요. 5세대 전투기 한 대가 부산 앞바다에서 한 대가 휴전선을 넘어오는 4세대 전투기 20대를 한 방에 날려버려요. 빵! 잽이 안 돼, 이거는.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이 거리 안에 그 과학자들이 약간 감금당하면서 개발 강제로 이렇게 당할까 봐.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박정희 정부가 70년대 때 뭘 했냐면은 이른바 자주국방이라고 하면서 미국도 못 믿고 다 못 믿는다. 우리나라도 미사일 개발하고 핵 개발하자를 추진해요. 근데 미국에서 그걸 오케이 코리아 핵 개발 go 하겠나? 안 하죠. 근데 박정희 당시 대통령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핵 개발하고 미사일 개발하라고 시켜요. 대놓고 우리가 연구소에서 개발을 하면은 티가 나죠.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든 방해를 하겠죠. 그래서 박정희 정부가 뭘 했냐면 당시 미사일 개발 기술자들을 다 모은 다음에 지금도 있는 아파트예요. 동부 이촌동에 있는 한 아파트에 몇 동 몇 호에 가둬버려요. 여기서 나오지 말고 이 아파트에서 미사일 개발하라고. 그리고 얘기합니다. 몇 달 걸릴지 모르니까 집에는 다 몇 달 해외 출장 간다고 얘기하고 나오라고. 그래서 동부 이촌동 아파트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미사일 개발을 해요. 그리고 1978년도에 그 충남 해안가에서 처음으로 백곰 미사일이라고 쏴요. 그러면서 그 동부 이촌동에서 갇힌 과학자들이 만든 미사일 덕분에 당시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7번째 미사일 개발 보유 국가가 돼요. 그러니까 방금 우리 MCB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충분히 가능하다니까요. 너희들 80층이 가둬버리고 엘리베이터 끊어버려.
그럼 마지막으로 그 한국의 딱 그 강남을 보고 좀 따라 만든 것 같은 느낌의 그 화성지구가 있더라고요.
화성지구가 가장 최근에 만든 신도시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도시고, 그 옆에 보면 제가 주목할 것이 뭐냐면 유엔빌리지 알아요? 거기 보면은 계단식 집이 있어요. 이렇게요. 강변에. 그게 요번에 북한 대동강의 지류인 보통강변에 만들어졌어요.
따라했네.
따라했어 이거. 우리 유엔빌리지 따라했다니까.
아니 근데 그러면 이렇게 부실공사 80층짜리 건물도 그렇게 대충 짓는데 고급 주택이라고 또 예쁘게 지었을까요? 과연?
요거는 일단은 완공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내부를 보여줬어요. 우리 집보다 좋아. 복층으로 돼 있고 뭐 평면 TV, 냉장고, 식기, 세탁기 다 있어요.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이제 그 분양을 하는 장면을 보여주냐면 리춘희라는 할머니가 계시거든요. 북한 TV 보면 항상 나오시는 분이에요. 북한의 방송 아나운서, 여성 아나운서의 그 전설인데 이 리춘희 방송원, 아나운서라고 안 하고 이제 방송원이라고 하는데 이 방송원에게 이걸 준 거예요. 이 아파트를. 70이 다 된 할머니가 자기 손자뻘 김정은의 팔짱을 끼고 울어요. 감격의 눈물. 이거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김정은은 건설 정치를 한다고 했잖아요. 나한테 충성을 보이면 이런 거를 보답으로 주겠다. 그러니까 북한은 돈 있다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나라가 주는 거예요. 빌려주는 거. 나에게 충성을 하라. 그럼 아파트 주겠다.
오늘은 이렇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님과 한국을 따라 만든 북한의 동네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썬킴님은 진짜 모르는 분야가 없으신 것 같아요.
저도 두려워요.
어디까지 아실 건가요?
두려워요. 저의 한계가.
다음에도 그럼 썬킴님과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